자, 오늘은 도래 매듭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어, 이 동양매듭 실이거든요. 제가 먼저 동양매듭을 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굵은 끈을 가지고 나왔어요. 먼저 이걸 보시고 그 다음에 동양매듭 실로 매듭을 해볼게요. 이 밑에 실을 한번 이렇게 링을 만들어 준 다음에요. 통과시켜 줍니다. 통과시켜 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조여준 다음에요. 작은 링을 만들어 주고 이 링 옆에 똑같은 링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링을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당길 때 막 당기면 모양이 안 나오거든요. 이 도래매듭은 X자 모양이 계속 이렇게 연속으로 나와야 예쁜데요. 그 X자 모양을 계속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당길 때, 자, 당기다 보면 자, X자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조금씩 당겨주면 예, 이런 X자 모양이 나왔죠. 뒤에도 X, 앞에도 X. 이것만 계속 반복을 해주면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링을 하나 만들어서 예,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당겨주고, 그 다음에 링이 너무 크니까 약간 작은 링으로 만든 다음에 똑같은 링을 하나 더 만들어서 두 개를 같이 이 실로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X자 모양을 만드는 건데 조심스럽게 당겨서 X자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X자 나왔죠? 네. 뒤에도 X, 앞에도 X. 네. 다시 링을 만들고 당겨주고 링을 작게 만들고 옆에 똑같은 링을 또 하나 만들어서 같이 통과시켜주고 다시 또 X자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뒤에도 X죠? 음, 자, 몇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계속 쭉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번엔 동양 매듭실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이 고리를 먼저 만들어 줘야 되겠죠. 고리가 너무 크면 어, 요 나무 단추가 빠져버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가지고 있는 단추의 사이즈에 맞게 고리를 먼저 이렇게 사이즈를 잡아주고요. 다음 아까 연습했던 도래매듭을 해볼게요. 주고 X자 모양을 만들어주고, 그래서 이게 조금 잘못 만들게 되면 이게 점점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돌아가지 않게 하나하나 만드실 때 좀 당겨가면서 만들어주세요. 느슨하게 하시면 이게 돌아가거든요. 열두 개 만들어서 통과. 자, 지금 열아홉 개의 도래매듭을 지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펜던트, 예, 이런 모양의 고리를 먼저 넣으시고요. 음, 넣어주고, 어, 지금 이렇게 길이가 어, 제가 보니까 어, 이게 지금 거의 가운데 펜던트랑 어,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음, 여기에다가 더 이렇게 끼웠다가 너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똑같이 여기 열아홉 줄 했듯이 여기도 열아홉 개를 해서 어, 나무 단추를 제가 마무리를 할게요. 음, 여기 펜던트도 쓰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어, 그렇게 되면 너무 커질 것 같아요. 팔찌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팔찌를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게 지금 네 개 만들었는데 열다섯 개만 더 제가 도래 매듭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열아홉 개의 도래매듭 열아홉 개, 열아홉 개를 만들었고요. 이쪽 끝에 이제 제가 좀 넉넉히 잘라와서 그런데요. 어, 조금 잘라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추 여기다 넣으시고요. 이렇게 돌려묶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동양매듭실은 녹는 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바짝 이렇게 잘라서요. 네, 강력 접착제 붓으로 된 게 있어요. 이걸로 이렇게 살짝 발라주시면 네, 풀리지 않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래매듭 팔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도래매듭 팔, 팔찌는 이 모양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참 장식을 넣어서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심플하게 한 개만 가운데 포인트로 만들어서 이렇게 착용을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자, 오늘 도래매듭 팔찌를 완성해 봤습니다.